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 세 명의 제자를 데리고 변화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거기서 아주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어 오셔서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변화산이 어딘지에 대해서는 학자들마다 의견이 분분합니다. 그런데요, 변화산이 어딘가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정말 중요한 건 뭐냐? 예수님의 의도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그들을 변화산으로 데리고 올라가셨는가 하는 겁니다. 왜 그들 앞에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 질문 속에는 우리가 꼭 붙잡아야 되는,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영적인 중심이 있습니다. 첫째, 주님은 제자들에게 부활의 영광을 보여주시려고 그들을 변화산으로 데리고 가셨습니다. 오늘 말씀 일 절을 이렇게 시작하죠. 엿새 후에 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즉 엿새 후에 어떤 사건이 있었고요. 어, 그 사건이 있은 육 일 뒤에 예수님이 그들을 변화산으로 데리고 가셨어요. 즉 엿새 전에 있었던 그 사건이 때문에, 그 사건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제자들을 데리고 변화산에 가셨다는 거예요. 그럼 육, 육 일 전에 했던 사건이 뭐냐? 바로 예수, 마태복음 십육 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수난 예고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요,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그랬습니다. 어, 예수님께 처음으로 제자들에게 앞으로 예수님이 가실 길에 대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이 말씀 보면 예수님이 가실 길은 세 가지입니다. 여러분, 음, 네 번째 줄부터 나오죠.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는 거죠. 고난, 죽음, 부활. 주님은 이 길을 가시겠다고 제자들에게 처음 말씀하신 거예요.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은 충격과 혼란에 빠졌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고난, 죽음, 이 주님의 길에 이런 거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이 생각한 주님의 길은 오직 영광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로마 군대를 물리치고 유대를 독립시켜서 유대인의 왕으로 군림하셔서 영광 받으실 것만 생각했습니다. 그랬는데 그런, 그런데 주님이 고난받고 죽는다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그들은 충격과 혼란에 빠진 거죠. 예수님은 그런 충격과 혼란에 빠진 제자들을 육 일 동안 지켜보신 거예요. 잘 극복하나 극복을 못해요. 여전히 충격과 혼란 가운데 있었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그들을 데리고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영광을 보이셨죠. 예수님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온몸에 빛이 나요. 옷까지 빛이 나는 그런 영광을 보여주셨습니다. 주님이 보이신 그 영광은 뭔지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고 죽으신 다음 부활하셔서 누릴 영광입니다. 예수님은 충격과 혼란에 빠진 제자들에게 부활 뒤에 받을 영광을 보여주셨습니다. 왜냐? 부활의 영광을 볼 때에 주님의 고난과 죽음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고난, 죽음, 부활, 주님이 이 길을 가셨는데요. 이 말씀 묵상 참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고난, 죽음, 부활, 주님만 가신 길입니까? 우리도 가야 될 길 아닙니까? 우리만 가는 길입니까? 예수 믿지 않은 온 세상 사람들이 다 가야 될 길입니다. 사람은 저마다 다 고난이 있고 문제가 있잖아요. 그 문제가 싸우면서 인생을 살고 때가 되면 정해진 때에 죽게 됩니다. 그리고 죽으면 또 끝이 아니죠. 다시 살아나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됩니다. 고난, 죽음, 부활, 이건 우리 모두가 가야 될 길입니다. 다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은 사람의 차이가 있다면, 예수님 믿지 않은 사람은 자기 힘으로 고난, 죽음, 부활의 길을 갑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내 힘이 아니라 믿음으로 고난, 죽음, 부활의 길을 가게 됩니다. 이 믿음이란 다른 거 아닙니다. 부활 신앙입니다. 주님께서 죽음 이기고 살아나셔서 나와 함께 계시다고 하는 걸 믿는 믿음입니다. 우리도 주님을 의지해서 이 고난과 죽음을 지나가면 주님처럼 영광스럽게 부활할 것이라고 하는 믿음입니다. 이 부활의 믿음을 가질 때에 우리는 고난과 죽음을 이겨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 어떤 분입니까? 우리에게 부활의 신앙을 주셔서 고난, 죽음, 이 부활의 길을 걸어가게 하시는 분입니다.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해서 부활의 신앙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고난만 바라보면 고난을 못 이깁니다. 살아계셔 나와 함께 계신 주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가 고난 이기는 겁니다. 죽음만 바라보면 죽음을 못 이깁니다. 죽음 뒤에 주실 부활의 영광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죽음의 슬픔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기도 중에 환상을 받습니다. 환상 중에 베드로가 그 사람을 창고로 안내했는데요. 그 창고는 다름 아닌 십자가 창고였습니다. 창고에 십자가 가득합니다. 베드로가 그에게 원하는 십자가를 고르라고 했습니다. 그는 아주 작고 가벼워 보이는 십자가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지기 쉬울 것 같았거든요. 그 십자가를 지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쉬운 십자가를 지고 인생의 길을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너무 크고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힘들게 가는 거예요. 그는 생각하기를 참 어리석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나처럼 작은 거 지고 하면 되는데. 길이 끝이 났습니다. 길 앞에 강이 나타났습니다. 그 강은 요단강입니다. 요단강을 건너가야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 나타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이 지고 온 십자가를 다리로 만들어서 요단강을 건너라 하셨습니다. 크고 무거운 십자가는 당연히 튼튼한 다리가 되어서 요단강을 건너게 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지고 왔던 작은 십자가, 가벼운 십자가 너무 작고 가벼워서 요단강을 건널 다리가 되지 못했습니다. 그는 결국 요단강 앞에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고 슬퍼하며 울었습니다. 지난날 자기가 작은 십자가를 선택했던 것을 후회했죠. 이 이야기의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십자가는 고난이 아니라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음, 십자가를 지고 갈 때는 힘들었지만은 그 십자가 때문에 천국에 가는 것이고요. 그 십자가 때문에 천국의 영광을 누리는 것이고요. 그 십자가 때문에 은혜와 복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사람보다 사실 더 많은 짐을 지고 삽니다. 오늘처럼 주일날 교회 와야 되잖아요. 헌금도 하죠. 봉사도 합니다. 그런가 하면 때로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참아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어, 사랑하기 힘든 사람도 사랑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복음을 전해야 되는 의무도 있습니다. 십자가죠. 이걸 고난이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다 견뎌야 되는 힘든 일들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고난이 아니라 우리가 받을 영광이라고 생각하면 우리는 기쁘게 감당할 수 있는 겁니다. 예배 드린 것 때문에, 헌신하고 봉사한 것 때문에, 인내하고 사랑한 것 때문에 우리가 복을 받고 천국에 가고 은혜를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고난이 아니라 영광입니다. 주님 주신 영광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어, 기쁨으로 감사로 고난, 죽음, 부활, 우리에게 주어진 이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라고 주님의 제자들을 변화산에 데리고 올라가신 것이죠. 두 번째는 제자들의 영적인 자존감을 높여주기 위해서 주님 변화산으로 그들을 데리고 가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얼굴 그린 그림들이 많이 있잖아요. 시중에 보면은 그런 그림들은 대부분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아주 널씬한 몸매에 잘생긴 얼굴에 인자한 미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누가 봐도 흠모할 만한 그런 모습을 가지고 계시죠. 그 그림들 보면. 여러분 어떨까요? 예수님의 실제 모습은 어땠을까요? 정말 그렇게 흠모할 만한 모습이었을까요? 이사야 오십삼 장은요, 예수님이 오시기 육백 년 전에 오실 예수님 이런 모습일 겁니다 라고 예언하신 말씀이거든요. 이사야 오십삼 장 일 절을 보면 이렇습니다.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여러분, 그 그림은 다 가짜입니다. 예수님의 진짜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부러워할 모습이 하나도 없습니다. 흠모할 모습이 없습니다. 그게 다 예수님 목수였잖아요. 제대로 학교를 가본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그게 다 가난했어요. 외모도, 학력도, 재산도 예수님 내세울 게 하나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수님 뭐였습니까? 무시했잖아요. 유대인들 예수님 얼마나 무시했습니까? 무시하고 멸시했어요. 이것도 예언된 말씀이에요. 이사야 오십삼 장 우리 이 절 말씀 보면요. 어, 그는 삼 절 보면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으며 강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예수님 예언된 말씀처럼 초라하게 오셨고 예언된 말씀처럼 그 초라한 모습 본 사람들에게 무시와 멸시를 당하셨죠. 그런데 여러분, 그 예수님 본 모습이 아닙니다. 예수님 본 모습은 뭡니까? 오늘 본문에 나온 모습이죠. 얼굴은 해같이 빛나고 온몸에 광채가 난 모세와 엘리야의 경배를 받는, 그게 바로 예수님의 본 모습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겉모양만 보고 예수님을 무시하고 멸시하였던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이 모습을, 영광스러운 모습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영광스러운 모습이 바로 주님을 믿는 제자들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어요. 오늘 예수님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온몸에 영광을 받으셨, 영광스러운 모습이잖아요. 그 모습이 저의 모습이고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부활 후에 받을 영광의 모습입니다. 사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처럼 하찮은 사람들이었어요. 어부, 세리, 농부, 창기 다 뭐 세상적으로 손가락질 받을 만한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그건 겉모양인 거예요. 영적인 눈으로 볼 때요, 그들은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사명자들입니다. 전도자들이었습니다. 대단한 사람들인 거죠. 여러분 서로 서로 축복, 축복 인사합시다. 팩트로 대단하십니다. 대단하십니다, 권사님. 예. 이게 우리의 본질입니다. 이게 우리의 본질입니다. 그런데 그때나 지금이나요, 세상 사람들은 뭡니까? 겉모양만 봅니다. 예수님의 외모, 예수님의 목수라고 하는 거, 예수님 겉모양만 보는 거예요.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세상이 그렇게 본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세상처럼 봐서 되겠습니까? 그건 세상의 눈인 겁니다. 우리는 그런 눈으로 보면은 안 됩니다. 세상이 우리를 어떻게 보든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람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사명자입니다. 주님의 제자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영적 중심을 가지고 자존감을 가지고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 이 고난, 죽음, 부활의 길을 갈 수 있는 겁니다.
기독교는 역사적으로 늘 그 시대 가장 비천한, 가장 낮은 사람들이 믿는 종교였습니다. 초대교회 때 노예와 여성들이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우리 한국 선교 측에 누가 믿었습니까? 여성, 그것도 뭐 종들, 백정들, 천민들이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그들은 철저히 계급사회이던 당시에 가장 낮은 계급에 속해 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예수님을 믿으면서 사람들이 구분해 놓은 계급을 뛰어넘었습니다. 사람들이 짜놓은 틀에 매이지 않고 그들은 구원받은 자로, 사명자로, 전도자로 살았습니다. 그 결과 사람을 구원하고 세상을 변화시켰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 하면 어, 로마 콘스탄틴 황제의 어머니 헬레나입니다. 초대교회를 보면요, 재밌는 게 로마 사람들이 결혼은 기독교인하고 하려고 그랬어요. 로마가 막 타락을 했잖아요. 여자들도 많이 세상에 타락을 했어요. 근데 기독교인들은 세상에 물들지 않고 순수해요. 요즘 말로 하면 뭐 어떻게 할지 모르지만은 연애는 몰라도 결혼 기독교인하고 하는 거예요. 며느리는 기독교인을 삼고 싶은 거예요. 그렇게 결혼한 기독교인 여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남편을 변화시키고 자녀를 하나님의 자녀로 키워냈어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로마 콘스탄틴 황제 어머니 그렇습니다. 기독교가 원래 이제 네로 황제 때부터 육십사 년부터 한 이백오십 년간 계속 로마의 핍박을 당했습니다. 예수 믿으면 끌려가고 재산 뺏기고 죽고 그랬습니다. 근데 삼백이십삼 년에 콘스탄틴 황제가요, 기독교를 공적으로 인정했습니다. 핍박이 끝이 났어요. 세계 역사가 완전히 달라졌거든요. 어떻게 콘스탄틴은 갑자기 기독교를 공인했을까? 학자들 여러 가지 얘기가 많습니다. 뭐 정치적 분석도 있고 사회적 분석도 있어요. 근데 그 학자들이 일치하는 하나의 의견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 바로 그의 어머니 헬레나의 영향이었을 것이다 라고 하는 학자들이 일치된 의견입니다. 황제의 어머니, 원래 콘스탄틴 황제의 어머니 헬레나는요, 영국 사람인데요, 하녀였어요. 비천한 하녀였어요. 예수를 믿은 거예요. 잘 믿어, 뜨겁게 믿었어요. 그러다가 콘스탄틴 황제 아버지 군인인데 군인 아버지와 결혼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콘스탄틴을 낳게 되고, 나중에 콘스탄틴이 군인이었는데 로마 원로원에 의해 가지고 황제가 되는 거예요. 황제의 어머니가 되었습니다. 원래 콘스탄틴은 태양신을 숭배하던 사람이었는데요, 어머니를 통해서 예수를 믿게 되고 세례도 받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세례는 아무나 받는 게 아니고요, 한 삼 년 다녀보고 저 사람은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을 세례를 줬거든요. 그러니까 콘스탄틴이 하나님을 깊게 믿은 거죠. 그리고 그리스도인인 콘스탄틴은 기독교를 공인해서 핍박을 없앴습니다. 세계 역사가 완전히 달라지게 된 거죠. 음. 하녀 비천한 여인에 의해 가지고 세상이 달라진 거예요. 음. 아마 세상 사람들은 헬레나에게 너는 여자야, 너는 하녀의 출신이야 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헬레나는 세상의 평가나 말에 휘둘리지 않았습니다. 그건 왜 그렇습니까? 그건 하녀나 여자라고 하는 그의 겉모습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겉모양입니다. 본질은 뭡니까? 그리스도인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사명자입니다. 전도자입니다. 주님의 제자입니다. 그게 바로 헬레나의 본질이고 중심이었습니다. 그는 그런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이루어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이 뭐라고 하든지 간에 그것은 우리의 겉모양일 뿐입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사명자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이 중심을 주시려고 주님은 제자들을 데리고 변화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여러분, 이 중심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어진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려면 우리가 부활의 영광을 보고요, 내가 하나님의 사람 중심을 가지고 살려면요, 어떻게 됩니까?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변화산에서 영광스러운 모습을 베드로가 봤잖아요. 거기서 머물기를 원했어요. 사 절 볼까요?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이 말씀이 좀 웃기지 않아요? 누가 원하는 거예요 원래 이게? 베드로가 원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 또 이 밑자락 깔죠. 주님 원하시면. 사실은 자기가 하고 싶으면서. 예. 내가 초막을 여기서 짓되 하나님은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그랬어요. 이름은 다 남을 위하여지만 사실은 누굴 위하여요? 자기가 있고 싶었어요. 나를 위해서. 나하고 이거 너무 하고 싶어요. 여기 있고 싶어요. 이 영광이 너무 좋습니다. 라고 말하는데 갑자기 그 순간 하늘에서 큰 소리가 들립니다. 하나님 크게 얘기합니다. 베드로 정신 번쩍 차리게. 오 절 보면 이렇습니다. 말할 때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소리가 나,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이 말씀 핵심 메시지는 제일 뒤에 나오는 겁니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우리가 변화산 제자를 봤던 그 영광, 부활의 영광, 영적 정체성과 자존감을 경험하려면요, 내가 원하는 거 하면 안 돼요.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 안 돼요. 그의 말을 들어야 됩니다. 주님의 말을 들어야 됩니다. 주님의 말을 듣는다고 하는 건 성경을 많이 읽는다거나 설교를 듣는다 이런 의미를 넘어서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은 예수님 제자들을 불러놓고 물어보세요. 야, 세상 사람들은 뭐 나를 어떻게 말할지 모르지만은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가 정답을 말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정답을 딱 얘기하거든요. 주님 이렇게 말씀하셔요.
우리 십육 장 십칠 절 말씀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정답을 알게 하시고 정답을 말하게 하신 분은 누굽니까? 세상 사람이 아닙니다. 혈육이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할 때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정답을 알게 하시고 정답으로 살게 하시는 겁니다. 부활의 영광을 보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고요. 영적인 자존감을 가지고 살게 하는 분도 하나님이에요. 그럼 우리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과 가까이 됩니다. 주의 말을 들으라는 이 말은 하나님과 가까이 하고 인격적 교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하셔야 됩니다. 불과 가까이 있으면 뜨거운 거고요. 불과 멀어지면 차가운 게 세상의 이치입니다. 예배를 자주 드리고 찬양을 듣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하고 교회 봉사를 하고 믿음의 사람들과 교제해야 됩니다. 그럴 때 거기서 변화산의 영광을 볼 수 있습니다. 영광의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영광을 보고 가까이 하는 게 아니에요. 가까이 하면 영광을 보는 거예요. 그걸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가까이 하면 그게, 그게 변화산 올라가는 거예요. 거기서 우리 부활의 영광을 보게 될 거예요. 가까이 하면 아, 내 겉모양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나 하나님의 제자고 자녀구나 하는 정체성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번 주부터 여러분 사순절이 시작됩니다. 사순절은 주님의 고난을 기억하는 절기고 우리가 신앙적으로 더 성장하는 그 절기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절기에 주님을 좀 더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가까이 하는 가운데에 여러분 변화산을 은혜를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부활의 영광, 살아계신 주님과 나와 함께 하시는 거, 음, 더 나아가서 아, 나는 세상이 뭐라고 하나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그 중심, 변화산의 경험을 하는 가운데에 어, 여러분 어, 우리에게 주어진 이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